안녕하세요, 여러분. 모의고사 3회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자, 3회 들어갑니다. 14번이에요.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거 대화문 등장합니다. 중간 부분에 있고 길지 않죠? 24년도에 처음 개정했을 때 딱 요 길이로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세요. Hello, I received a notice saying that I missed the delivery. 제가 delivery를 놓쳤다는 통지를 받았습니다. 이런 얘기죠. 즉 이제 배달 시도했다라는 요 통지를 받았나 봐요. Can I pick it up now? 지금 제가 수령할 수 있을까요? 자, 통지를 받았어요. 지금 제가 수령할 수 있을까요? 배달을 못 받은 상황인 거죠. B가 뭐라고 얘기를 했더니 A가 Yes, here's my notice and ID. 자, 제가 통지도 가지고 왔고요. ID, 그러니까 신분증도 가지고 왔어요. 여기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요거 요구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Thank you. I'll get your package. 자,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패키지를 가져다 드릴게요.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Please wait a moment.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 ID하고 notice를 요구한 게 어디 있을까요? 1번. May I see your ID and the delivery notice? Notice하고 ID를 봐도 될까요? 라고 했습니다. 정답 1번이 되겠죠? 아래 해석 좀 해봅시다. 이번에 Would you like to schedule redelivery? 재배달 스케줄 해드릴까요? 라는 얘기예요. 재배달 예약을 해드릴까요? 근데 지금 찾으러 온 상황입니다. Can I pick it up now? 에 대한 말로 어울리지 않겠죠. 3번에 Should I return your package to the sender? 보낸 사람에게 패키지를 반송해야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니죠. 4번은 Can I help you with anything else? 다른 도와드릴 게 없을까요? 업무 마무리할 때 하는 얘기입니다. 어울리지 않겠죠. 정답은 1번입니다. 15번이요. 다음 중 대화가 어색한 것은? 이런 문제입니다. 자, 1번부터 대화가 자연스러운지 하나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1번에 You can use this service at the drop of a ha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Drop of a hat. 이게 무슨 표현일까요? At은 짧은 시점을 얘기를 할 거고요. 어떤 시점이냐 하면 drop, 떨어뜨리는 시점이래요. 즉 모자가 날아갈 때 혹은 모자가 떨어질 때 탁 잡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주 빠르게 즉시라는 뜻이에요. 즉시. 이 서비스를 즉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B가 you mean 당신이 의미하는 바는 it can be processed, 처리된다는 소리죠. Immediately, 즉시라고 되묻고 있어요. Drop of a hat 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하니까 아, 그게 immediately라는 소리죠? 라고 묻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어색하지 않죠? 네, 자연스럽게 전개가 됩니다. 2번은요. I missed the application period for that service. 그 서비스를 신청하는 기간을 놓쳤어요. 저 신청 기간이 지나서 신청을 못했나 봐요. 신청 기간을 놓쳤어요 하니까 B가 You are really on the ball 하네요. 자, on the ball은 무슨 얘기일까요? 볼은 구기 종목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핵심이라는 뜻도 있고요. 중요한 것이라는 뜻도 있고요. 이 볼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on은 접촉이니까. 그러면 볼을 계속 몰고 가는 선수는 어떤 선수예요? 유능한 선수죠. 그래서 이것은 유능한이라는 뜻을 갖게 돼요. 핵심을 놓치지 않는다라는 뜻으로도 가끔 쓰이고요. 보통은 유능한 이렇게 쓰입니다. 제가 신청 기간을 놓쳤어요 라고 했는데 당신은 정말 유능하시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안 어울리죠. 그죠? 네, 요거 뭐야? 그죠? 3번에 implementing 하면 시행하는 겁니다. New procedures, 새로운 절차를 시행하는 것은 will solve the problem. 그 문제를 해결할 거예요. 하니까 B가 easier said than done. 하는 것보다 말하는 게 쉽죠. 말은 쉽죠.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기만 하면 그러면 solve the problem 할 거예요. 하니까 아유, 말은 쉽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습니까? 이상하지 않죠? 네, 괜찮습니다. 4번에요. This account, 이 계좌는 offers high interest rate, 높은 이자를 제공합니다. And no fees, 그리고 수수료도 없어요. 하니까 it has the best of both worlds. 두 가지 세상에서 다 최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두 가지 장점을 다 갖춘 혹은 모두 갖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가지 세상에서 전부 다 최고네요. 이런 얘기요. interest rate는 많이 줘요. high하고 fee는 없어요. 그러니까 아, 두 가지 장점을 모두 갖추고 있군요. 라고 얘기해 줍니다. 어때요? 괜찮죠? 자, 정답은 그래서 2번이 됩니다. 16번 가볼게요. 적절하지 않은 것 빈칸에 들어가면 고릅니다. If customer need to withdraw 하면 인출하다죠. 만약에 고객이 인출할 필요가 있다면 a large amount of cash, 현금을 많이, 큰 양을, 즉 현금을 많이 인출할 필요가 있다면 they must visit the post office with proper identification. 적절한 신분증을 가지고 우체국을 방문하셔야 돼요. Before processing the withdrawal, 그 인출을 처리하기 전에 the bank teller, bank teller니까 그 업무하시는 분이죠. 자, teller가 창구에 앉아 계신 분이 may ask them, 그들에게 ask 요청할 거예요. to 뭐뭐 할 것을요. Their account details, 그들의 계좌의 세부 정보를 뭐 하도록 요청할 겁니다. 자, 1번 무슨 뜻이에요? Verify 확인하다. 2번 confirm 무슨 뜻이죠? 확인하다. 3번 double check 두 번 확인하다. 그죠? 전부 다 계좌 정보를 확인하라고 할 겁니다. 4번에 run out of는 무슨 뜻이에요? 다 달려서 밖으로 나간다 였죠? 그래서 운영하거나 사용하는 게 밖으로 나가요. 즉 소모되다, 다 떨어지다, 고갈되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했어요. 정답은 4번이 되겠죠?
17번입니다. If 만약에 a customer reports lost, 고객이 잃어버렸다고 보고를 해요. Or stolen, 아니면 도난당했다고 보고를 해요. Debit card를, 즉 직불 카드를 도난당하거나 아니면 잃어버렸다는 신고를 하면 the post office가 can issue, 자, 발급을 합니다. A replacement, 그러니까 대체를 발급을 한다 했는데 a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새로운 카드로 대체 발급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네요. The customer, 고객은 will be required to 뭐뭐 할 것을 요구받습니다. A new PIN before using the card. 그 발급받은 replacement 한 것을 그 카드를 이용하기 전에 새로운 핀을 이라고 했어요. 새로운 식별 번호를 설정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가겠죠. 보기를 봐서 1번에 set up 설정하는 거예요. 2번에 create 만들다라는 거죠. 새로운 new pin을 만들다라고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죠? Come up with 무슨 뜻입니까? 아이디어가 come 옵니다. up 위쪽 머리 쪽으로 with 뭐뭐를 가지고 와요. 즉 떠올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핀을 떠올려야 합니다. 떠올리도록 요구받습니다. 괜찮죠? Turn down은 무슨 뜻입니까? 오는 방향을 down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거절하다라는 뜻이었죠. 거절하다는 맥락상 어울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에요. 18번 갑니다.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골라야 돼요. 자, 내용 일치 문제는 뭐부터 봐야 됩니까? 보기부터 봐야 됩니다. 그죠? 보기가 사실 쉽지는 않아요. 길어서 또 영어로 되었을 때 풀기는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얘를 먼저야 한 번에 한 큐에 끝낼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보겠어요. 1번에 보기가 뭐냐? The Garnier-Laplace 법칙이네요. law니까. Law는 법칙은 states that that 이하를 말합니다. 알려줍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As the number of insured people increases, the number of는 무슨 뜻이에요? 뭐뭐의 수라는 뜻이죠. 자, 뭐뭐의 수였어요. Insured people increases니까 보험에 가입된 사람들이, 그죠? 가입자의 수가 increases, 증가를 하면 overall 전반적인 risk 위험은 become more predictable 더 예측 가능해진다 요거예요. 기니까 한국말로 좀 정리를 해볼까요? 가입자가 증가하면 더 위험을 예측할 수 있게 된다. 예측성이 이제 높아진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번에 according to the law, 그 법칙에 따르면 insuring a single person carries the same financial risk as as가 들어가면 뭐뭐와 마찬가지로 이런 뜻이잖아요. Insuring thousands래요. 자, 개인을 개인 아니면 개인보다는 한 명 이렇게 쓸까요? Single person이니까. 한 명을 보험에 가입시켜요. 그죠? 한 명 가입한 거.
얘가 carries the same financial risk, 그러니까 재정 위험이 똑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랑 위험이 똑같아요? 수천 명이 가입한 것과 위험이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게 2번입니다. 3번은 the principle of risk pooling is based on the Garnier-Laplace law. 가르니에 라플라스 법칙에 근거한데요. 뭐가요? 위험을 모으는 원리가요. 이 pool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펀드 할 때 배웠는데 자금, money pool이라는 단어로 우리가 기본서에서 배웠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돈을 한데 모아두고 기금으로 형성하거나, 그죠? 기금 아니면 공동 출자를 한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보험으로 오게 됐을 때 risk pooling이죠. 그러면 위험을 이 사람 저 사람의 위험을 다 모아서 공동 출자 한데 모은다 이런 개념입니다. 근데 한국말로 번역을 하다 보면 보험 교과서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고 우리는 위험 분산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개념이 같은 개념인데 분산이라는 단어에서 diversification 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위험을 모아놨어요 라고 해서 한국말로는 위험 분산이라고 하지만 영어의 뜻에서 pooling에 분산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개념이 일치하니까 이렇게 갖다 쓴 거예요. 자, 원래는 공동 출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가르니에 라플라스 법칙의 위험 분산이라는 원리가 근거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4번이요. Larger insurance companies, 더 큰 보험회사, 대형 보험사 이렇게 볼까요? 대형 보험사는 tend to 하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요. Be more, 더 financially, 재정적으로 stable, 안정적이래요. 자, 재정이 더 안정적입니다. Due to 뭐뭐 때문에요? The effects of this law. 이 법칙의 효과 때문에 큰 회사는 좀 더 재정적으로 안정성이 있다. 이런 내용이 4번이 되겠네요. 하나씩 이제 지문에서 소거해 나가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문. 자, 첫 번째 문장. The Garnier-Laplace law 법칙은 is a fundamental principle. 얘는 원리가 되겠죠. fundamental 기초가 되죠. 그러면 기초 원리래요. 자, 가르니에 라플라스 법칙이 뭔지 모르지만 in insurance, 보험에서의 기본 원리라고 합니다. 어떤 보험의 기본 원리냐? That explains, 설명해 준대요. How risk is distributed among policyholders. 계약자들 사이에서 어떻게 위험이 분배가 되는지를 설명해 준다고 합니다. 아, 위험이 분배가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위험 분산 효과 같은 것 같아요. 그죠? 자, 계속 읽어봅니다. This law, 이 법칙은 states, 말해줍니다. 1번에서 봤던 것 같은데, 그죠? That the greater the number of insured individuals, the more predictable the overall claims will be. 그죠? 이렇게 봤어요. 여기서 우리가 문법 구조를 하나 찾을 수가 있는데 the 플러스 비교급.
한 문장 나오고 콤마 끝난 다음에 the 플러스 비교급, 그죠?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요거 다음에 어떻게 해석하기로 했죠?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the greater the number of insured individuals. 그러니까 greater가 들어가서 더 큰 거죠. 즉 보험에 가입된 사람의 수가 더 크면 클수록 the more 더 많이 predictable the overall claims 전체적인 클레임들을 청구건이 will be 될 겁니다. 어떻게 해요? 예측, 더 예측 가능하다 이거요. 됐나요? 가입된 사람이 많을수록 더 예측이 가능해진다 라는 내용입니다. 됐어요? 잠깐 1번에서 본 것 같아. 그죠? 자, 가입된 사람의 수가 증가하면 할수록 더 많이 greater라는 단어 썼잖아요. 증가할수록 더 예측 가능하다. 아, 방금 전에 봤습니다. 1번 여기서 찾았어요. 자, 1번 얘기입니다. 1번 찾았고 다음 문제 가볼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만약에 an insurance company covers 한 회사가 보험사가 a single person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죠? 2번에서 본 것 같습니다. The financial risk is high. 한 사람이 가입을 했을 경우에는 재정 위험이 is high, 높아요. Because 왜냐하면 a large claim could severely 아주 큰 청구건이 있을 때 얘가 severely 심각하게 impact the company 그 회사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However, 그러나 if the company insured thousands of people, thousands 하면 수천의 란 뜻이죠. 이 회사가 만약에 수천 명을 가입을 시켰을 경우에는 the overall claims become more stable. 이 전체 청구건이 좀 더 stable, 안정적이게 되고 이것이 following 따라요. statistical 하면 통계적인 probability, 가능성을 따르게 됩니다. 즉 통계를 낼 수가 있고 가능성이 예측 가능해지게 되는 얘기로 흘러가겠죠. 자, 이번의 내용이 조금 기네요. 아무튼 확인을 했어요. 한 명 가입하는 건 위험이 높다고 했고 수천이 가입을 하면 예측 가능하다라고 흘러가고 있으니까 요거 틀렸네요. 벌써 답 골랐다. 그죠? 자, 3번, 4번 내용 pooling에 대한 얘기가 있는지 대형 보험사가 안정적이라는 얘기가 있는지 마저 확인을 좀 해봅시다. 하회름 받고 this 여기부터 읽으면 되겠네요. This law 이 법칙은 is the foundation 하면 이제 설립의 기초를 얘기하는 겁니다. Of modern risk pooling. 자, 이 법칙이 바로 현대의 위험 분산이라고 해석하기로 했죠, 방금? 그죠? 자금 출자니까. 위험 분산의 현대 위험 분산의 기초예요. 아니면 이게 핵심 이론이에요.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에 또 핵심이란 뜻이 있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그렇지는 않고요. 파운데이션 하면 그 가장 기초적인 거, 기초 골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골조라고 해석을 하셔도 되고 한국말 할 때 골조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핵심이라고 주로 해석을 합니다. Allowing insurers, 자, 보험회사들이 to offer, 제공하게 해줘요. Lower premiums, 보험료를 낮춰서 제공하게 해줍니다. While, 그러면서도, 반면에, 그러면서도 maintaining financial stability, 이 재정적인 안정성은 유지하게끔 해줍니다. 3번에 있는 내용이죠. 자, it is also why, 그리고 바로 그게 어떤 이유가 된대요. Also 또한 이유가 됩니다. Larger insurance, 4번 내용 바로 나옵니다. 그죠? 큰 보험 회사들은 companies are generally 일반적으로 more resilience는 이 탄력성을 얘기합니다. 즉 회복 탄력성을 의미를 해요. 그러면 than smaller ones, 더 작은 회사들에 비해서 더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있는 이유다. 즉 더 안정적인 이유다. 안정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요. 안정적인 이유다라고 해서 4번까지 우리가 확인을 합니다. 그죠? 이것도 등장했고 이것도 등장을 했죠. 정답은 2번이 됩니다. 그죠? 다음 문제 갑니다. 19번 제시문 뒤에 이어질 글의 순서. 순서를 봐야 돼요. 그러면 제시문 먼저 보시고 얘가 서사와 인과를 가지고 있는지 대명사 요것들 잘 보실 거고 연도가 있다면 그 연도도 추가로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 찾아봅니다. 첫 번째 제시문 보니까 maritime이라고 돼 있어요. 이거 잘못 쓴 거 아니고요. marine에서 나올 때 그게 해상이란 뜻이죠. 요거 n 빼고 maritime이라고 해도 똑같이 해상의란 뜻입니다. 바다의 이렇게 해석이 돼요. Maritime trade니까 해상 무역이 되겠네요. In the 17th century was risky. 17세기의 해상 무역은 위험했습니다. 왜? 뭐뭐한 상태로 혹은 동반하여니까 얘가 뭐 이유가 될 수도 있는 거죠. Merchants 하면 상인들입니다. 어떤 상태였을까요? 위험하다고 했는데 상인들이 often 종종 losing goods to storms or piracy. Piracy 하면 해적질이에요. 네. 해적 행위라고 제가 답지에는 적어놨는데 뭐 해적질입니다. <laughs> 뉘앙스를 보시면. storm이라고 하면 폭풍우가 되겠죠. 17세기에는 폭풍우나 해적질 같은 것에 의해 혹은 이것 때문에 losing goods니까 이 물품, 제품의 손실을 상인들이 입었기 때문에 때문에라고 해석해도 되죠. 네, 뭐뭐를 동반하여 이런 사실이 있어서 17세기의 해상 무역은 네, risky, 위험했습니다. To mitigate these risks, 이러한 위험을 mitigate 하기 위해서 무슨 뜻이에요? 완화시키기 위해서. 예상 문제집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죠. 네, 완화시키기 위해서 early forms of insurance emerged. 초기에 보험의 형태가 등장을 했습니다. 뭐로 끝나요? 초기에 보험이 등장했다. 이렇게 끝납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어질 말을 찾아야 돼요. 그죠? 초기에 보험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지 봅시다. A에 보시니까 Lloyd of London 이라고 해서 founded in the late 1600년대네요. 그죠? 1600년대에요. 1700. 네, 안 읽어도 되죠. 1600년대 후반에 설립된 Lloyd's of London은 became 되었습니다. A hub for marine insurance. 그러니까 해상 보험의 허브가 되었습니다. 뭐가 설립이 됐다고? 1600년대에 설립이 됐대요. 그러면 초기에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싹 와요. 그죠? 계속 읽어볼게요. Merchants, 상인들은요. And 그리고 ship owners, 선주들이 되겠죠. 배주인들. 선주들은요, gathered 모였어요. 자, 상인들과 선주들이 모였어요. At Lloyd's Coffee House에 다 모였어요. To 뭐 하려고요? Secure financial protection for their voyages. Voyages 하면 먼 여행길을 뜻합니다. 배를 타고 멀리 무역을 해야 되니까요. voyage라고 표현을 한 거고 그들의 이 먼 여행을 위한 재무 보호를 확보라고 해석할 수 있죠. 확보하기 위해서 로이드 커피 하우스에 다 모였어요. 자, 요게 이제 초기의 발전을 얘기할 것 같은데 계속 읽어봅니다. 혹시 모르니까. B로 가보니까 이러한 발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발전들. 그러면 앞에서 발전을 최소 두 개 이상은 나와야 these developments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얘가 바로 나오긴 좀 무리가 있어 보여요. 그죠? C로 가볼까요? As maritime trade expanded, 해상 무역이 확장이 되면서 so did the complexity, so 동사 주어 하면 뭐뭐도 역시 그렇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so did the complexity of insurance policies. 보험 약관의 복잡성도 역시 그랬다. 즉 복잡성도 expanded, 확장됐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해상 무역이 증가하니까 증가하니까 다들 모여서 이제 합의를 했어요. 근데 해상무역이 증가하면서 이 약속이, 약관도 점점 더 복잡해졌습니다. As time goes by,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그래서 standard까지 하면 표준이란 뜻이죠. 여기다 ize 붙이면 뭐뭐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tandardized 해서 contracts were, 자, 이렇게 표준화된 계약들이 were introduced, 도입이 됐어요. 표준화된 계약이 도입이 됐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Making claims and payouts more reliable. 그래서 청구하는 것도 지급하는 것도 더 신뢰를 얻게 됐죠. 혹은 더 믿을만해졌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더 좋아졌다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처음에 커피하우스에 모여서 보험이 초기 보험 모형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것이 계속 확장돼 나가면서 표준화되고 더 믿을만해졌다. 드디어 발달하는 과정이 나왔습니다. 그죠? 중간에 발달 과정이에요. 발달 과정을 얘기했으니 이제 얘가 등장할 때 됐죠. 이러한 발달들이, 그죠? 이러한 발달이 lay the foundation for modern insurance, 현대의 보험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초기 보험 얘기를 하고 중간 발달 과정 얘기하고 드디어 현대 보험이 됐다라는 것까지 시간의 순서를 잘 따라서 오고 있는 글이 만들어집니다. Today, 오늘날에 이렇게 또 확실하게 얘기해 주죠. Marine insurance, 자, marine insurance가 해상 보험이 remains essential for 뭐뭐에 대해서 global trade니까 글로벌 무역에 아니면 세계적인 무역에 굉장히 중요한 채로 남아 있습니다. 즉 중요합니다. Ensuring financial security, 이것이 재정적인 보장 혹은 안전을 확보 혹은 제공해 줍니다. 아니면 확실히 해줍니다. For shipping companies worldwide, 전 세계의 배송 회사들에게 하면서 마무리 예쁘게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A가 먼저 나와야 돼요. 초기에 대한 얘기. 그 다음 발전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요. 마지막에 오늘날 하면서 글을 마무리 짓습니다. C, A, B가 맞나요? 아, A, C, B가 되겠네요. 자, 정답은 그래서 3번입니다. 이제 20번 볼게요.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아래쪽에 빈칸이 있으니까 읽어 나가면서 여기 보도록 할게요. Insurance plays a vital role in financial security by protecting individuals from unexpected losses. From unexpected losses니까 예측하지 못했던 손실로부터 개인들을 보호함으로써, 그죠? 자, 보험이라는 것이 재정적 안전에 큰 혹은 확실한 아니면 필수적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돼요. 예측하지 못한 손실로부터 개인을 보호함으로써 이 재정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뭐가요? 보험이요.
However, 하지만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hesitate to 하면 망설이다예요. 뭐뭐 하기를 망설여요. Purchase insurance, 보험을 구입하는데 망설입니다. Because they believe, 왜냐하면 그들은 믿거든요. They will never experience such losses. 그러한 손실을 자기들은 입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겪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This psychological tendency, 이러한 심리적인 이란 얘기요. 이게 psycho가 정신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logy가 들어가면 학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심리학적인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이런 tendency 하면 경향입니다. tend to 하면 뭐뭐 하려고 한다 이거였잖아요. 그래서 tendency는 그의 명사형입니다. 경향. 이런 심리적인 경향이 known as 뭐뭐로 알려져 있어요. optimism bias라고 해서 낙관 편향이라고 합니다. Bias가 편견을 의미해요. 선입견이나 편견이 optimism 낙관주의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낙관 편향으로 알려져 있는 이러한 심리적인 경향이 주어져 makes 만들어요. people 사람들을 만들어요. 어떻게 하게요? underestimate 하게요. under는 더 아래에 있는 거고 estimate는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저평가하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심리학적 기제 때문에 사람들이 저평가하게 돼요. 뭐를요? potential, 잠재적인 risks, 위험을요. 잠재적 위험을 더 저평가하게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as a result, 저평가한 결과가 되죠. 결과 어떻게 되고 leaving them, 그들을 남겨요. financially, 재정적으로 vulnerable 하면 취약한 이란 단어입니다. 지금 제가 적어드린 단어는요, 중고등학교 필수 단어에 있어서 잘 생각이 안 나시는 분들은 암기하셔야 됩니다. When accidents occur, 사고가 발생할 때에 재정적으로 취약한 상태가 됩니다. 그 결과, 그렇죠? 그러면 재정적으로 취약한 상태가 돼요. 이 부분에 뭐가 들어갔을까요? 위험성에 대해서 잠재적으로 저평가를 하게 되죠. 낙관주의로 생각하니까. 저평가했기 때문에 보험에 가입하지 않는 류의 얘기가 어울릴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취약한 상태로 남기게 된다라는 게 맥락에 맞아 보입니다. 여기에 어울릴 만한 말을 이제 찾아볼게요. 1번. They 그들이 prioritize 하면 우선시하다라는 뜻이죠. Long term 장기 investment 투자입니다. Over 뭐뭐 위에요. Short term security 단기의 안전성보다 더 위에 장기 투자를 우선시한다. 지금 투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나요?
아니죠. 보험 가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얘는 정답이 안 될 거예요. 이번에 they fail to secure adequate coverage for potential risks. 잠재적인 위험에 대한 적절한 보장을 확보하는데 실패한다. 그래서 재정적으로 위험이 발생했을 때 취약한 상태가 된다. 잘 어울려 보입니다. 3번은요. Insurance companies, 보험회사가 increase, 증가시켜요. premium, 보험료를요. To cover more claims. 더 많은 클레임들을 커버하기 위해서, 자, 이 충당을 하기 위해서 프리미엄을 올린다라는 것은 얘와 지금 관련이 없는 얘기입니다. 지금 심리학적인 기제 때문에 사람들이 보험에 가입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4번은요. Government's mandate. Mandatory라는 단어 우리 보고 왔죠? 의무의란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동사라서 의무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부가 의무화한대요. Insurance policy, 보험을요. For all individuals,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정부가 보험을 의무 가입화 시켜요. 그래서 이것이 그 사람들로 하여금 사고가 발생했을 때 취약하게 만든다. 맥락에 맞지 않겠죠. 그래서 얘도 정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정답은 바로 2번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3회 모의고사까지 푸셨습니다. 자, 복습 잘 되고 계시죠? 마지막 남아있는 모의고사도 시간을 재면서 점점 줄여나가는 노력을 하면서 문제풀이의 실전 경험을 쌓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